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맑고 고운 아침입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딥페이크로 세계가 난린데 정쟁만 하는 과학방송이 과방위라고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딥페이크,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해서 개인의 얼굴을 음란물과 합성한 허위 영상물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 세계가 들썩입니다. 그런데 우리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는 연일 방송 장악을 위한 문제로 공방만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과방위는 딥페이크 문제와 관련해서 가장 관련이 많은 국회 소관 상임위 중 하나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들은 딥페이크 문제는 소, 닭 쳐다보듯 합니다. 그들에겐 남이 문제일 뿐입니다. 오로지 공영방송인 엠비씨 장악과 방통위 구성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과방위가 정쟁에 빠져있는 동안 윤석열 대통령은 관계부처에 디지털 성범죄를 뿌리뽑으라 라고 지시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도 국회 차원에서 강력한 딥페이크 대책 마련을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날 과방위 전체 회의에서는 엠비씨 문제를 놓고 여야 간 싸움만 벌였습니다. 참으로 한심한 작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성적 허위 영상물의 급증 추세는 놀랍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접속 차단과 이용 해지 등 시정 조치한 허위 영상물 건수는 이천이십 년 사백칠십삼 건에서 지난해엔 칠천백팔십칠 건으로 열다섯 배나 늘었습니다. 올해만 해도 지난 칠월 말 현재 지난해 대비 구십 퍼센트 육천사백삼십사 건이나 치솟았습니다. 방송심의위는 긴급대책회의를 열고 텔레그램 피해 신고 접수, 모니터링 강화, 수사 의뢰 등 가능한 조치를 모두 동원하기로 한 모양입니다. 만시지탄이 아닐 수 없습니다. 텔레그램에 개설된 단체 채팅방을 통해 불법 음란물을 생성하고 거래 유포한 디지털 성범죄 엔번방 사건이 일어난 지가 지난 오 년 전 일입니다. 사이버 성범죄가 더 지능화할 환경이 명확한데도 선제적 예방에 소홀했던 것이 아닌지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이런 데 힘을 쏟아야 할 과방위가 어떻게 하면 공영방송을 장악할 수 있는가를 가지고 여야의 싸움터가 됐다는 것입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도 없지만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닙니다. 지난 오월 대학 졸업생들이 동문 여성들 사진으로 딥페이크 음란물을 만들어 퍼뜨린 사건이 불거졌습니다. 이어서 다른 대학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졌고 이젠 여군 교사는 물론 중고교생 등 미성년자들도 피해자가 되면서 학부모들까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엠비씨와 방통위원장 문제로 여야가 대립하는 바람에 정작 이 문제는 한 번도 제대로 논의되지 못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해 만든 영상 등의 특정 표지를 의무적으로 넣도록 한 법안도 이번 국회에서 다시 발의됐지만 논의 테이블에 조차 오르지 못했습니다. 사이버 성범죄는 일반 범죄와 달라서 순식간에 불특정 다수에게 확산한다는 점에서 문제의 심각성이 큽니다. 게다가 지금은 생성형 에이아이로 딥페이크 사진과 영상을 너무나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단속을 피하려는 허위 영상물 제작자의 수법도 갈수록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발의된 법안도 심의하지 않고 처박아 놓고 있다니 어안이 봉봉할 뿐입니다. 에이아이는 산업적으로 보면 육성해야 합니다. 하지만 규제해야 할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딥페이크도 에이아이로 만든 가짜 콘텐츠입니다. 이 때문에 지금 세계는 에이아이 육성과 가이드라인 마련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를 봅시다. 이천이십일 년 에이아이 이니셔티브법을 만들었고 테크 기업이 집결한 캘리포니아주는 에이아이 피해 책임을 개발사에 지우는 법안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에이아이 위험 수준에 따른 차등 규제를 담은 에이아이 법을 세계 최초로 통과시켰습니다. 에이아이 발전 속도와 범죄 양상을 볼 때 우리도 산업적 지원과 함께 사회적 안전을 위한 규범을 서둘러 마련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을 포함한 에이아이 기본법조차 우리에겐 없습니다. 무엇보다 국회, 특히 과방위가 책임을 방기한 탓이 큽니다. 사이버 성범죄의 방치는 사회적 재난을 부를 수 있습니다. 신속하고 강력한 대책이 하루빨리 보강돼야 합니다. 허위 영상물 유포에 대한 엄벌뿐만 아니라 수위 높은 허위 영상물 소지도 처벌하는 입법 보완이 무엇보다 절실합니다. 허위 영상물 단속에는 플랫폼도 적극 동참해야 합니다. 텔레그램뿐만 아니라 국내 포털에도 유해 콘텐츠는 적지 않습니다. 십 대 청소년에 대한 교육 강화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에스엔에스 이용이 일상인 청소년들은 딥페이크 음란물에 대한 범죄 인식이 희박합니다. 지난해 성적 허위 영상물 유포 가해자의 칠십육 퍼센트가 십 대였습니다. 이는 엄청난 숫자입니다. 이런 실정인데도 과방위는 이십이 대 국회에 들어와서 총 열여덟 번의 전체회의를 열었지만 여야 합의로 법안을 처리한 사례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만큼 싸움질만 했다는 것입니다. 관련 소위원회도 열지 못했습니다. 에이아이 기본법조차 없는 실정이지만 소프트웨어 진흥법이라든가 이공계 지원특별법 등 국가를 위해 필요한 법안도 대기하고 있습니다. 과방위가 이런 법안을 다 뒷전으로 미루고 눈만 뜨면 방송장악을 위한 문제로 싸움질만 벌여서야 되겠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